어, 오늘은 그 제가 달리고 있는 런닝크루에서 하는 챌린지에 참가하려고 전남대학교에 왔어요. 어, 각자 달릴 거리를 추첨을 해가지고 뽑았는데 저는 제일 짧은 거리인 칠 킬로미터에 당첨이 됐거든요. 그래서 오늘 여기서 간단하게 뛰면서 전남대학교 캠퍼스 안에 뛰는 코스 한번 찍어서 올려보겠습니다.
저쪽이 농장인데 저기에 말 있는 거 봤어요. 예전에 기숙사 살 때. 이제 농장길을 벗어나가지고 농대 쪽으로 갈 건데요. 예, 거리를 최대한 늘리는 게 목적인데 저 앞쪽으로 가면 농대 뒤에 기숙사가 있어요. 근데 그 기숙사로 가면 계단이 계속 있고 해가지고 그쪽은 스킵을 하고 어, 농대에 자, 삼 킬로미터.
예전에 동아리 했었던 동방이 여기 용지 앞에 있는 건물, 저 건물이었는데 여기 앉아가지고 쉬고 있으면 애들이 와가지고 용지에서 새우를 잡더라고요. 민물새우인가? 저는 제가 달린 전대 코스는 오 점 사 킬로미터 정도 되겠, 사 점 삼 킬로미터, 사 킬로미터 정도 되겠네요. 그럼 여기서부터 트랙 달리겠습니다.